반갑습니다. 밥술포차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김천에 볼 일이 있어서 갔다가 이제 무궁화 열차를 타고 대구에 가는 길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매번 어머님과 소박한 한 끼 촬영을 하다가 이렇게 혼자 촬영을 하려고 하니 서먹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제가 86세 어머니를 돌보면서 느낀 점과 그리고 애로사항, 힘든 점을 얘기도 하고 싶고 또 여러분들과 또 정보 공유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<laughs> 제가 어머니를 돌보게 된 계기는 아버님 살아 계실 때는 솔직히 잘 몰랐어요. 저 나름대로 또 일상생활을 하고 어머님은 어머님 나름대로 또 일상생활을 하셨지만 그때는 지금보다는 조금 나으셨겠죠. 그러다가 아버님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어머니가 홀로 계시잖아요. 그래서 아, 이러면 안 되겠다. 아버님에게 못한 것을 어머니에게 좀 잘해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어요. 그래서 힘들고 어렵지만 제 손으로 직접 어머님 남은 인생에 좀 더 행복하고 즐겁게 해드릴 수 있는 게 뭔가 고민을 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아, 제가 직접 케어하고 돌보면 어떨까. 제가 어릴 때 어머님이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하셨듯이 이제는 아들인 제가 보답하는 시간을 가지면 되겠다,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어머니를 돌보고 함께하고 또 제 손으로 직접 밥도 하고 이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니까 어머니에 대한 사랑도 더 커지고 그리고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. 그러면서도 또 가끔 얼굴을 이렇게 지그시 바라다 보면 괜히 마음도 짠하고 뭐라고 해야 될까, 와, 지금 이 시간과 이 순간들이 멈췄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하지만 세월은 가고 시간은 가고 늙고 그게 이 삶의 현실이잖아요. 그것을 받아들여야 하는데 아직도 제가 100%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아요. 물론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고 종교를 통해서 성찰한다 이런 것도 있는데 저는 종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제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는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늘 짠하고 가슴이 먹먹해지는데 참 이게 이를 어떻게 말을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무언가가 내 안에 잠재되어 있는 부모님에 대한 마음, 그런 게 참 많이 아프더라고요. 가끔은 아버님 생각을 하면은 참 지금도 가슴이 또 먹먹하고 그런데 어쩔 수 없잖아요. 지금 앞에 안 계시니까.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아버님을 그리워하는 마음 때문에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어머님 돌본 지가 3년이 다 되어 가는데 이제는 적응이 되어서 별로 힘든 것도 없습니다. 다만 가끔씩은 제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고 또 저만의 또 힐링이 필요하다 보니까 가끔 여행도 가고 저만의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. 인생은 그런 것 같아요. 어머님하고 같이 보내는 시간들이 참 소중하고 저에게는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, 그리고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만큼 소중한 시간입니다. 그래서 저는 가끔 얘기하곤 하지만 참 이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뭐 시간은 가고 세월이 흘러가니까 뭐 받아들여야 되겠죠. 어머님이 연세가 많으시고 또 치매 초기이시다 보니까 치매 증상은 크게 없지만 기억력이 다소 좀 떨어진다는 거, 그리고 제가 또 캐치 못하는 그런 포인트도 있겠지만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까지는 모르겠고, 지금 현재까지는 어머니께서 뭐 증상이 심하다거나 그런 부분은 아직 없으시다 보니까 제가 덜 힘들 수도 있고 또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. 아무래도 가족이나 부모님이 편찮으시면 그만큼 또 그 주변 지인들이나 가족들이 슬프고 가슴이 아프기 때문에 지금 어머니가 육체적으로 아프신 데가 없다 보니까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또 어떻게 부모님을 돌봐야 되는지, 또 현재 또 부모님을 돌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좋은 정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. 저도 모르는 거 보고 배우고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?